너무 예쁘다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분을 예쁘게 뜨셨어?
아이, 뭐, 그냥.
여기 누르고 있어.
그거 하나 더 풀어.
아니, 눌러.
형님 잘 돌리시는구나. <laughs> 아니, 다른 것만 잘 돌리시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<laughs> 분을 떠가지고 나무에도 이렇게 잘 돌리셔.
아이, 이 형님.
<laughs>
돌리는 건 다 잘. 둘이 구슬도 잘 쳐.
저거, 여기서 한 50개 넘게 소나무 캐다 심었죠?
그럼 많이 받아심을.
아, 분이 진짜 너무 예쁘게 떠졌어.
아이,
아, 나무도 예뻐.
우리 한 사장님이 장비 전문인데, 사장님이 이거 공구 차고 다녀야 된대, 집. 그래서 집 하나 이거.
예. 그거 없으면 안 돼.
연장.
예, 요 예쁜 단풍나무가 우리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이 시청하실 우리 그 주먹손 TV의 방송 촬영 현장으로 이동할 것입니다.
좋아서? 16사 거기서 이쪽으로 넘어.
그럼 아니 지금 고무바가 좀 모자라겠는데 몇 개나 더 사올까?
이게 지금 10개인데 더 갖고 와야 돼.
거기서 한번 올려.
한 10개만 더 가져와. 고무바를 잘 묶어야 돼. 그래야지 흙이 안 떨어지고 균열이 안 가.
예.
한 10개만 더 가져온다.
예, 예.
예. 여유 있게 남으면 나중에 또.
형님 예쁘게 좀 떠놓고 계셔요. 아차, 커피. 커피, 커피, 커피. 아, 분 뜨다가 고무바가 모자라서 고무바 사러 갑니다, 지금. 아이, 고무바는 공구상에도 있지. <laughs> 그 먼 데를 돌아 돌아 갔다 왔잖아. 아, 우리 형님이 그거 사오래가지고.
뭐, 천.
어. <laughs>
아니, 천이 한 사람 중간에 들어가서.
밴딩, 밴딩.
회장님 또 이렇게 좋은 단풍나무를 또 <laughs> 저한테 이렇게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.
예, 아유, 잘 키워요.
예, 우리 회장님이 또 이렇게 단풍나무를 이렇게 손수 가꾸셨는데 저희 주먹손TV 촬영 현장으로 간다니까 이렇게 좋은 나무로만 골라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. 너무 감사드립니다.
잘라주고 <coughs> 위에를 너무
그러니까 위쪽만 조금씩 쳐내면 될 것 같아요.
예, 몇 개만 잘라주면 돼.
그 리본 매놓은 거 잘 해가지고 잘 모시고 와야 나 먼저 집으로 갈게요.
예. 예. 예.
아, 그러세요.
예.
네.
Oh, I feel your light. Oh, I feel like I die. Is what we had gone? Can I hate what I love? Can I? We were two lonely people till we found each other's way. Then tornadoes they came, turned our future to rain. No matter how deep our love was.